안녕하세요. 트루먼쇼보다 재미있는 저의 일상 이야기 트루준쇼입니다. 오늘은 백수짠돌이의 돈 안 들이고 몸짱되기 프로젝트 삼십 일 동안의 도전에 대한 영상을 보여드릴 거예요. 저는 백수짠돌이라서 헬스장 등록비도 아깝더라고요. 뭐 어차피 등록해도 귀찮아서 안 가는 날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돈 날리는 것보다는 집에서 한번 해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또 너무 목표를 크게 잡으면 그냥 포기하게 되니까 그냥 딱 한 달 동안 식단 조절 없이 제가 할 수 있는 강도만큼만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어요. 원래부터 마른 체질인데다가 재활운동을 꾸준히 해와서 군살은 없는 몸이었죠. 처음 시작한 첫째 날에는 스쿼트 삼십 개, 플랭크 육십 초, 푸쉬업 삼십 개가 가능했어요. 이 정도 하면은 힘들어서 더 이상 못하겠던 딱 그런 정도였는데, 스쿼트는 제가 이게 찍다 보니까 구도가 좀 야릇하더라고요. 그래서 첫 촬영 이후로는 아예 찍지도 않았고, 플랭크는 계속 찍긴 했는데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되게 지루하실까봐 이제부터는 푸쉬업만 보여드릴 거예요. 그리고 영상이 너무 루즈해지는 것 같아서 이틀 단위로 보여드릴게요. 뭐 중간에 빼먹었다고 의심할 분들을 위해서 매일 했다는 증거는 이따가 또 따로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걸 삼십 일 동안 하면서 중간중간에 피곤하고 하기 귀찮을 때가 많았는데 꾸준히 하는데 도움을 준 방법이 있었어요. 그 방법도 영상 마지막에 공개할 테니까 끝까지 봐주세요.
이게 하다 보니까 조금씩 늘기는 하더라고요. 근데 한계를 넘지 않을 만큼만 하니까 몸짱이 됐다고 말할 만큼 그렇게 큰 몸의 변화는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마지막 삼십 일 차에는 스쿼트 칠십 개, 플랭크 백 초, 푸쉬업 사십오 개까지 가능해서 처음보다 뭐 적게는 일 점 오 배에서 많게는 두 배 넘게 운동량은 늘었어요. 그만큼 겉으로 보기에는 몸이 그렇게 좋아지진 않았어도 체력은 많이 늘어났다는 의미겠죠. 근데 제가 이번에 도전했던 세 가지 운동 말고 다른 맨몸 운동을 하면서 눈에 띄게 몸의 변화를 느꼈던 적이 있었는데 그건 바로 턱걸이 했을 때예요. 제가 작년에 수능 공부를 하면서 뭐 점심 저녁 식사하고 산책을 했었는데 산책하는 길에 공원에 턱걸이 기구가 있었어요. 그래서 하루에 두 번, 한 번에 열 개 정도씩 했었거든요. 그렇게 한 육 개월 하니까는 확실히 팔뚝이 두꺼워지고 몸도 커지더라고요.
이번 삼십 일간의 맨몸 운동 도전할 때도 턱걸이도 하고 싶었는데 요즘 손목이 안 좋아서 못한 게 너무 아쉬워요. 했다면 시각적으로도 큰 변화가 있었을 것 같거든요. 손목 상태가 좀 좋아지면 그때는 턱걸이까지 추가해서 또 어떤 몸의 변화가 있었는지 또 영상으로 기록해 볼게요. 그럼 아까 말씀드린 제가 삼십 일 동안 꾸준히 맨몸 운동을 할 수 있었던 방법을 말씀드리면은 어플 덕분이에요. 챌린저스라고 여러 사람들이랑 돈 걸고 미션하는 어플인데 백 퍼센트 성공하면 상금을 받을 수 있고 실패하면 벌금을 내야 돼서 강제적으로나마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맨몸 운동 할 때도 챌린저스 어플을 이용해서 미션 백 퍼센트 성공해서 상금까지 받았어요. 한 미션당 삼만 원 걸어서 이백 원에서 삼백 원가량의 상금을 받았는데, 그러면 한 달에 월 수익률이 영 점 칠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정도 되는 거잖아요. 이걸 연이율로 따져보기 위해서 십일을 곱해보면 적게는 팔 점 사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이 퍼센트까지 되는 거니까 엄청난 수익률이죠. 이렇게 습관 형성도 하고 돈도 벌 수 있는 일석이조의 어플이라서 여러분들한테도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협찬받아서 홍보하는 거 절대 아니니까 습관 형성에도 관심이 있고 뭐 재테크에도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삼십 일간의 집에서 맨몸 운동 도전을 해봤는데 기대했던 것보다 몸이 좋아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스트레스 안 받으면서 운동하는 습관을 형성했다는 점에서 이번 도전은 성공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앞으로도 또 새로운 도전들 해볼 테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. 제가 해봤으면 하는 도전들이 있다면 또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저는 지금까지 트루먼쇼보다 재미있는 저의 일상 이야기 트루준쇼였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